안녕하십니까. 파이썬으로 배우는 알고리즘 기초. 오늘은 열아홉 번째 시간으로 지난 시간에 했던 n Queens 문제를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아주 재미있는 문제 n Queens 문제를 살펴봤습니다. 그죠? Backtracking으로 n Queens 문제를 어떻게 풀까? 이 문제를 다시 리뷰를 하면 이제 n by n chessboard에 n, n개의 퀸을 배치하는 문제였고 어, 다른 퀸에 의해서 잡아먹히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죠? 그러기 위해서는 같은 행열 대각선에는 다른 퀸을 놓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four queens 문제에서는 네 개의 사 by 사 chessboard에 어, 기본 가정으로 우리가 같은 행에 안 놓으면 총 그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는 이백오십육 가지의 탐색 공간이 있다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상태 공간 트리로 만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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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이백오십육 개의 leaf node를 가진 그런 상태 공간 트리를 만들 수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pruning을 어떻게 할 거냐, 그 다음에 promising 한 거를 어떻게 할 거냐, 같은 말이긴 하지만 음, 그거를 이제 고민을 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실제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그 스타트 노드에서는 아무것도 없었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가는 게 일 by 일이죠. 어, 일 by 일 노드로 갔습니다. 그죠? 상태 공간 트리에서 일 by 일 노드로 갔을 때는 promising 하죠. 어, 문제 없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일 by 이 노드로 가봅시다. 일 by 이 노드, 아, 야, 이 by 일 노드죠. 그죠? 이 by 일 노드. 어. 어떻게 됩니까? Non-promising 하죠. 그러면 더 가볼 필요 없죠. 그죠? Backtrack을 합니다. 일 by 일에서 다시 이 by 이로 가죠. 이 by 이로 가보죠. 어, 얘가 대각선이 그 잡혀크니까 다시 non-promising 하니까 이제 pruning을 하고 backtracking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by 삼 노드로 가죠. 이 by 삼 노드. 어, 여기로 가니까 어, 이제 대각선도 문제없고 그 다음에 열과 행도 문제없죠. 그죠? 어, 그럼 이 by 삼 노드에서 다시 또 삼 by 일 노드로 가야 되겠죠. 삼 by 일 노드로 가보니까 얘 때문에 안 돼요. 삼 by 이 노드로 가니까 얘 때문에 안 되고, 삼 by 삼 노드로 가니까 얘 때문에 안 되고, 삼 by 사 노드로 가니까 얘 때문에 안 되고. 어. 그래서 삼 by 일, 이, 삼, 사는 다 이제 안 된다는 걸 알았죠. 그죠? Backtracking 했습니다. 더 이상 갈 데 없죠. 다시 backtracking. 일 by 일에서 어디, 어디로 갑니까? 어, 일 by 일에서 이 집으로 가죠. 그죠? 그래서 이제 세, 세 번째 노드 이제 이번에는 그 삼 by 이 노, 이, 이 노드로 갔습니다. 삼 by 이 노드로 가니까 얘는 얘도 괜찮고, 어, 얘도 괜찮고, 얘도 괜찮고, 얘도 괜찮고. 음. 그, 어, 삼, 아, 저, 이거, 이거부터 가야죠. 삼, 삼 by, 이 by 사, 이 by 사 노드에 가서, 이, 이 by 사 노드에 가서 요거를 이제 쭉 옮겼죠. 그죠? 다, 더 이상 안 되니까. 어, 요거 이 by 사 노드에 가서 이제 삼, 사, 삼 by 일 노드, 다시 삼 by 이 노드 가니까 삼 by 이 노드에 문제가 없죠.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삼 by 이 노드에서 다시 이제 사 by 일 노드, 사 by 이 노드, 사 by 삼 노드, 사 by 사 노드 안 된다는 거 알았죠? 그래서 backtracking 해야 되죠. 그래서 여기 더 이상 갈 데 없죠. 이걸 치우고 다시 이제 여기에서 어 이제 앞에 이 두 개는 이미 안 된다는 걸 알았으니까 가고 가보고 안 되죠. 그죠? 어, 그리고 이제 그럼 다시 또 backtracking 해가지고 이거는 일단 안 되니까 이제 이, 이것도 안 된다는 걸 알았죠. 그죠? 그러면 이제 이 by 어, 일 by 이 노드에서 일 by 이 노드에서 출발해 보죠. 그죠? 일 by 이 노드에서 이 by 일 안 됩니다. 이 by 이 안 됩니다. 이 by 삼 안 됩니다. Non promising 하죠. 다 pruning 해버리고 그 다음에 이 by 사 노드 가니까 어 이거는 이제 되죠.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다시 어 여기 넣어 보니까 어 이것도 되죠. 그러면 이제 이 by 사 노드에서 삼 by 일 노드로 갔죠. 그죠? 그럼 삼 by 일 노드에서 다시 사 by 일 노드로 가면 안 되죠. 어, 아이고. 사 by 일 노드로 가서 안 되고 사 by 이 노드로 가서 안 되고 사 by 삼 노드로 갔으니까 됐죠. 그러면 이제 스타트에서 처음에 이 by 일 노드로 가, 어, 일 by 일 by 이 노드로 갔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갔습니까? 이 by 사 노드로 갔고 그 다음에 일 by 아, 삼 by 일 노드로 갔고 그 다음에 사 by 삼 노드로 갔습니다. 그죠? 요렇게 depth가 사가 되면 네 개가 놓은 거잖아요. 이게 depth가 영에서 일이고 이고 삼이고 사고 그러니까 depth가 사가 되면 이제 끝난 겁니다. 그죠? 솔루션 찾았으니까 요거 출력해 주면 되겠죠. 근데 이제 끝내면 됩니까? 솔루션 한 개만 찾는 게 목표가 아니잖아요. 다 찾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이제 다시 시작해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backtrack을 하면은 이제 여기서 다시 출발해서 여기 가보겠죠. 그죠? 그러면 또 안 된다는 거 아니까 또 backtrack해서 여기까지 가서 또 하고 또 해서 안 되면 여기까지 가서 이제 다시 얘를 여기 옮겨 가지고 해보고 이렇게 이제 진행을 쭉 진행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가 뭘 못했습니까? 음. 어떻게 backtrack을 하면 된다. <clears throat> DS, DFS, 즉 depth first search를 어떻게 하면 된다는 것을 알겠고, 그 다음에 backtrack을 어떻게 하면 된다는 것도 알겠는데 promising function 아직 해, 해결 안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본 과정으로는 같은 행에는 퀸을 놓지 않는다라는 과정을 했죠. 그래서 우리가 space state tree 자체가 이 같은 행은 row는 그 놓지 같이 놓지 않는 걸로 가정했기 때문에 row는 체크해 볼 필요가 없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유망함수의 구현은 뭘 하면 됩니까? 같은 열, 즉 칼럼이 같은지, 그 다음에 같은 대각선, diagonal이 같은지 그것만 확인해 보면 된다는 거죠. 기존에 놓여 있던 거하고 같은 열에 있느냐, 같은 대각선에 있느냐. 음. 요거 체크하는 것도 이제 좀 약간 테크닉이 필요해요. 자, 먼저 같은 열, 칼럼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 요걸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은 col i라는 배열을 우리가 선언을 해요. 그러면 요거는 뭐냐면 i 번째 row, i 번째 row에 있는 i 번째 row에 있는 퀸이 있는 열의 위치를 갖도록 합니다. 칼럼의 위치를 갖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제 K, col K는 뭡니까? K번째 row에 있는 행에 있는 퀸의 칼럼 위치를 나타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어떤 노드에 이제 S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떤 노드에 이렇게 갔을 때 이 노드에 우리가 아이케이로 노드를 정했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i는 여기서 일, 이게 i는 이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면 얘가 k가 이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 보드의 요 위치는 이 by 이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이 ik 값을 내가 알고 있을 때 이 ik가 기존에 있던 노드들하고 어떻게 관계가 있느냐. 그렇게 칼럼 i와 칼럼 k를 놓았을 때 잘 보시면 칼럼 i하고 칼럼 k가 같다라는 얘기는 뭡니까? 요 칼럼의 i하고 요 칼럼의 k가 같다면 같은 열에 놓이게 되죠. 그러면 얘는 promising 하지 않다, non-promising 하다라고 판단하면 되겠죠. 두 번째는 대각선 체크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봅시다. 이거는 이제 eight Queens problem으로 판단하면 쉽습니다. 자, 얘를 놓으려고 하는데, 얘를 놓으려고 하는데, 기존에 얘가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기존에 얘도 있어요. 얘는 왼쪽 대각선에서 얘를 잡아먹죠. 얘는 오른쪽 대각선에서 얘를 잡아먹죠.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칼럼 육에서, 칼럼 육에서, 칼럼 육이니까, 어, 칼럼 육이니까 여기죠. 그죠? 사. 어, 칼럼 육이니까 사. 칼럼 삼이니까, 칼럼 삼이니까 칼, 칼럼 삼이니까 얘의, 얘의 그 칼럼 번호 일이죠. 그죠? 사 빼기 일 한 거야. 이게 삼이죠. 이게 육 빼기 삼 한 거하고 이게 삼이죠. 같으면 뭐가 됩니까? 대각선에 놓인 게 되죠. 반대로 얘하고 한번 해보면 얘는 이제 칼럼 육이죠. 그죠? 칼럼 육에서 얘는 칼럼 이죠. 어, 그러니까 칼럼 육에서 칼럼 이를 빼면 어떻게 됩니까? 칼럼 육은 사고, 사고 칼럼 이는 팔이죠. 그러면 사 빼기 팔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죠. 사 빼기 팔이니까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육 빼기 이니까 얘는 사가 되죠. 사와 마이너스 사는 절대값이 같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 대각선 체크는 방금 우리가 그림으로 살펴봤듯이 왼쪽 대각선에서 위협하는 퀸은 열의 차이와 행의 차이가 같죠. 그래서 칼럼 i 빼기 칼럼 k 했는 게 i 마이너스 k 했는 거하고 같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위협하는 퀸에 대해서는 열에서의 차이와 행에서의 차이가 마이너스 값과 같다. 그러면 칼럼 i 빼기 칼럼 k 했는 게 k 마이너스 a와 같은 거죠. 그러면 이거를 뭐라고 하면 됩니까? 절대값으로 대각선의 위협을 판단해 주면 됩니다. 맞습니까? 그럼 이제 우리가 두 가지, 그러니까 같은 칼럼에 있는지 그리고 대각선에 있는지를 다 체크했어요. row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기본 가정으로 해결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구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nQueens 함수는 nQueens 함수는 i 값하고 칼럼 배열을 받아요. 이 depth가 i로 주어지고 그 다음에 칼럼이 주어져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n은 칼럼의 길이 빼기 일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영부터 시작하니까. 어, S, S가 영부터 시작했죠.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 i번째 depth의 칼럼을 가지고 얘가 promising 한지를 체크해 보면 되겠죠. 만약에 i와 n이 같으면 이 말은 뭡니까? n이 뭡니까? depth죠. 그죠? 사, 사 by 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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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n이 depth, 아 저거 i가 영에서 시작해서 출발. 그 다음에 첫 번째 그 말을 놓았습니다. 두 번째 말을 놓았습니다. 세 번째 말을 놓았습니다. 네 번째 말을 놓았습니다. 그러면 n equal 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n과 i가 같다라는 얘기는 내가 끝까지 왔다는 얘기죠. 다 놨다는 얘기죠. Promising한데 다 놨어요.
그러면은 답이죠. 그러면은 이제 요 칼럼 값을 칼럼 일에서 어, n 플러스 일까지를 출력해 주는 겁니다. 그럼, 그러면 이제 일에서 n까지니까 일에서 n까지니까 어, 그 해당하는 칼럼의 row 번호를 주, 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만약에 찾지를 않았으면, 아직 솔루션이 아니었, 아니면 어떻게 하면 되죠? 모든 j에 대해서 내가 이제 state space tree에서 어, 일, 삼으로 왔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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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사를 다 체크해 봐야 되죠. 그러니까 for문 돌리는 겁니다. 그죠? 일에서 n까지. 칼럼 i 플러스 일에다가 j를 놓습니다. 요게 첫 번째 놨을 때, 두 번째 놨을 때, 세 번째 놨을 때, 네 번째 놨을 때 이런 뜻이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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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에 놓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재귀 호출을 하는 겁니다. i 플러스 일, depth가 일 깊어지죠. 그죠? 한 개 더 놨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 해당하는 칼럼을 우리가 만들었으니까 그 칼럼 위치를 놓고 이제 그 재귀 호출을 해주는 거죠. 요게 다예요. 이렇게 하면은 어 굉장히 구현하는 것 자체는 쉬워 보이죠. 그죠? 근데 이제 promising을 구한, 구현하는 게 어렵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promising은 어떻게 구현하느냐. Promising에서 이제 i와 칼럼을 받았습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지금 이제 두 가지를 배웠잖아요. K가 일에서부터 이제 일단 flag를 true로 두고 K가 i보다 작고 flag가 어, true인 동안에 true인 동안에 뭘 하느냐 하면은 두 가지 체크하면 되죠. 첫 번째, 칼럼 i와 칼럼 k가 같냐? 이건 뭐, 뭐, 뭐라 그랬습니까? 음. 요게 이제 같은 어, 같은 열에 있느냐, 같은 칼럼에 있느냐, 어. 그걸 체크하는 거죠, 그죠? 또는 또는 어, 절대치 칼럼 i 빼기 칼럼 k가 i 마이너스 k하고 같으냐? 어. 이게 뭐 있습니까? 요게 같은 대각선에 있느냐? diagonal을 diagonal을 체크해 보는 거죠, 그죠? 음. 만약에 또는이니까 같은 열에 있거나, 어, 이게 왜 안 바뀌지? 음. 어, 죄송합니다. 어. 자, 이게 만약에 같은 열에 있거나 혹은 대각선에서 잡히면 어떻게 됩니까? False죠. Promising 하지 않죠.
그 다음에 이제 k 플러스 일 해서 또 한 번 더 체크해주고, 모든 k에 대해서 다 체크해서 만약에 이제 여기에 조건에 안 걸리면, 요 조건에 안 걸리면 뭡니까? true죠. 그죠? flag를 return 해주면 되죠. 그죠? 그러면 이제 promising 함수를 구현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어, 테스트는 쉽습니다. n이 사면, n이 사면 칼럼을, 현재 칼럼을 아무것도 안 놨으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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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으로 초기해, 아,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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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으로 초기해 가지고 줍니다. 여기에 이제 스타트니까 영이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를 몇 번, 이게 이제 첫 번째 row잖아요. 그죠? 요게 첫 번째 row고, 요, 요 값이 예를 들어서 일이면 여기 놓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가 만약에 일이면 여기 놓는 거고, 이면은 여기 놓는 거고, 삼이면 여기 놓는 거고, 사면 여기 놓는 거고, 얘가 만약에 삼, 일이면 여기 놓는 거고, 이, 삼, 사. 얘가 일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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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음. 그 칼럼 값이 그렇게 된다는 거를 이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섯 개로 초기화한 다음에 n 플러스 일로 초기화한 다음에 n Queens 해서 칼럼, 그 다음에 제로를 호출하면 이게 i가 어, n Queens i 칼럼이니까 어? 이게 거꾸로 됐네. <laughs> 죄송합니다. 어. i 칼럼을 호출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죠. 이, 사, 일, 삼, 삼, 일, 사, 이. 이, 사, 일, 삼이 뭡니까? 음, 이렇게 됐을 때 이니까 요, 요 이제 영은 제가 일부러 출력을 안 했어요. 어. 이니까 일이 이죠. 일이 이죠. 여기. 그 다음에 이가 사죠. 이가 사죠. 여기. 그 다음에 삼이 일이죠. 어, 삼이 일이죠. 여기. 그 다음에 사가 삼이죠. 사가 삼이죠. 사가 삼이니까 여기. 그러면 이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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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서, 어, 저거, n Queens problem을 푼, 푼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삼, 일, 사, 이죠. 그죠? 그러면 일이 삼인 거예요. 그죠? 또 그려볼까요? 일이 삼이다. 일이 삼이다. 여기죠. 그 다음에 어, 이가 일이다. 이가 일이다. 여기죠. 삼이 사다. 삼이 사다. 여기죠. 사가 이다. 사가 이다. 여기죠. 음. 그러면 이제 이것도 n Queens problem을 푼 거죠. 그래서 요 이제 n이 사일 때는 솔루션이 요거하고 아까 그거 그리는 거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잘 보면은 얘하고 얘하고는 대칭이에요. 대칭. 이제 백팔십 도로 이렇게 좌우 반전시키면 그, 저, 똑같아요. 그래서 대칭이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음, 얘가 제가 이걸 바- 칼럼을 먼저로 하는 걸로 바꿔놨네요. 어쨌든 어, 그 공헌은 좌우로 바꾸 그 칼럼하고 제로 위치만 바꾸면 되니까 어, 실행을 해보면 말씀드린 대로 이사일삼, 삼일사이 두 개가 나오죠. 그죠? 만약에 이제 n Queens, 에잇 Queens problem을 풀으라 그러면 팔로 했으면 이렇게 풀어보면 쭉 나오는데 이게 어, 몇 개더라? 되게 많아요. 그죠? 되게 많은데 어, 요 각각을 하나씩 따져보면 다 그 조건을 만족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음, 우리가 backtracking이라는 아주 재밌는 알고리즘을 우리가 알고리즘 설계 기법을 공부를 했고 n Queens라는 어, backtracking의 가장 유명한 기본적인 어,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시고요. 강의 자료와 소스 코드는 구글 드라이브에 올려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